저는 이십일 년 십이월생 아들을 혼자 키우고 있는 푸르미 엄마입니다. 제가 처음에 아이를 임신을 하고 그 사실을 주변에 아무한테도 알리지를 못했어요. 이게 뭔가 비밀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조금 힘들어서 그 산전 우울증이 왔었어요. 출산 예정일 오 일 전에 저희 엄마한테 이제 처음 말씀을 드렸거든요. 약간 고민을 했어요. 아이를 내가 과연 혼자 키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찰나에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만 이십사 세 미만이면은 청소년 부모로 해가지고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이제 나와 있어서 한국미혼모지원네트워크랑 연결이 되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금전적인 문제였는데 아이 낳고 나니까 잠도 잘 못 자고 너무 스트레스가 이제 많이 받아서 일도 못하고 이제 돈이 없으니까 반지하에 있는 그냥 싼 집을 가게 됐어요. 곰팡이가 집에 엄청 슬고 벌레가 많이 나오는 집이어서 그런 집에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애기 기저귀 값이랑 분유 값도 없어서 분유도 그냥 연하게 물을 많이 타고 그 일회용 기저귀를 그냥 빨아서 썼어요. 근데 그러던 와중에 미혼모 지원 네트워크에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일자리나 이런 거 이제 지원을 해주시겠다고 해서 미혼모 지원 네트워크에서 인턴십 체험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쇼핑몰 엠디로 일하게 됐어요. 그전에는 제가 일정한 수입 없이 그렇게 일을 했었는데 인턴십 하면서 회사 사람들이랑 만나고 하니까 삶의 활력소 같은 게 생겼다 할까? 많이 긍정적으로도 변하게 되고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아이 때문에 나는 뭐 일도 제대로 못하고 아이 때문에 제대로 뭐 친구들이랑 놀지도 못하고 시, 내 시간을 못 보내고 자기 개발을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사회에 나가서 인정받을 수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되면서 자신감이 가장 많이 붙었고 돈을 어느 정도 모아서 그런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니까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것들도 더 많아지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공부를 하고 있어요. 좀 늦었지만 그래도 이제 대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싶다고 이제 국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그 제가 원하는 그 가고 싶은 학과 관련하신 분들을 많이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사회성도 좀 더 커지는 것 같고 네트워크도 많이 생기고 아이한테도 그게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더라고요. 아이가 점점 커가는 거 보면서 많이 뿌듯함도 있고 하더라고요. 제가 더 성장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좀 아이랑 함께 열심히 공부하고 싶어요. 네. 우선 항상 그 한국미혼모지원네트워크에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 큰 게 아이 때문에 이런 걸 못해. 아이 때문에 뭐 나는 놀지도 못하고 내 시간도 없고 자기 개발도 못하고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로 되게 가득 찼었는데 그때마다 좋은 기회를 주시면서 아이 덕분에 이런 걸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깨닫게 해주셨어요. 또 항상 생각하는 게 제가 원래 지원을 받고 있는 입장에서 지원을 다시 하는 입장으로 바뀌게 됐어요. 매달 매달 지원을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의 인식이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아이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있고 이제 책임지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조금 저를 막 불쌍하게 보거나 그러지 않고 아이를 혼자 어려운 상황에서도 혼자 잘 키우니까 멋있다, 불쌍해서 후원해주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멋있어서 응원해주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인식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한국미혼모지원네트워크에서 어, 여러 가지 지원하고 있는 사업들이 많으니까 그 사업들을 용기 내서 지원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면서 본인의 가정도 챙기고 커리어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